수원시와 한국피디연합회가 수원관광 활성화와 이천이십오 피디 전국대회인 수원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시와 한국피디연합회는 이십삼 일 시청 상황실에서 수원관광 활성화 협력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한국피디연합회는 수원화성문화제, 정조대왕릉 행차 공동재현, 미디어아트 수원화성 등 수원의 삼 대 가을축제 홍보와 수원 관광객 유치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시는 오는 구월 오일에서 육일 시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피디 전국대회인 수원이 성공적으로 개최되도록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한국피디연합회 회원 백오십여 명이 참여하는 피디 전국대회는 회원 피디들이 방송 콘텐츠 트렌드를 공유하며 교류하는 행사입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이재준 수원시장과 김재영 한국피디연합회장, 강윤기 케이비에스 피디협회장, 배정훈 에스비에스 피디협회장, 김지연 이비에스 피디협회장, 추교진 한국독립피디협회장, 홍석우 한국피디연합회 사무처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 시장은 최근 수원에서 드라마, 교양, 예능 프로그램 촬영을 많이 하면서 수원을 찾는 관광객이 늘어나고 있다며 오늘 협약을 계기로 수원과 수원의 이야기가 널리 알려졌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